신비. 퇴.
삼켰다. 삼켰다. <laughs> 퇴.
예니튜브 고고싱. 아.
신비도 언니처럼 해봐. 어우, 잘하네. 투 하고. 투. 그렇게 흉내만 내지 말고 투 해봐. 패 해봐. 옳지. <laughs> 옳지.
치, 치, 치야. 자.
치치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신비가 넘어졌어요. <laughs>
자, 이렇게. 다시 올라와, 신비.
신비 끝까지 언니가 도와준대. 신비 올라와.
신비 괜찮아, 괜찮아. 그거 안 쉬어도 돼. 안 쉬어도 돼. 자, 이거 언니 주세요. 응. 이거를 이렇게 씻고. 자,
저렇게 퇴. 퇴하는 게 중요해, 신비야. 퇴.
신비. 퇴.
삼켰다. 삼켰다. <laughs> 퇴. 신비야, 퇴.
퇴.
에휴, 그만 헹궈야겠다, 신비는. 퇴, 아유, 퇴를 할 줄 몰라, 신비가.
자, 신비야. 자, 언니가 세수 씻어줄게. 응.
입 있는데 닦아야겠죠? 세, 양치했으니까. <laughs> 아, 됐어.
<laughs>
이제, 이제 그만, 그만. 됐어. 아, 손 씻고 싶다는데?
아, 손을 씻어야지. 자, 자, 이거를 언니가 줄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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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우와, 엄청 많다.
<laughs> 슝, 슝.
우와.
손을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줍니다.
물이 안 나온대. 신비가 물이 안 나와서 속상하대.
끄끄끄끄끄끄끄끄.
언니까지, 언니만큼 팔이 길지가 않아. 언니가 좀 도와줘야 돼. 도와주세요.
자, 됐다.
자, 이제 수건 닦고.
수건으로 손. 왼쪽 손도.
얼굴은? 얼굴도 신비 톡톡톡. 아, 이쁘네. 보자. 이쁜지 엄마 보자. 신비. 아, 이쁘네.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 어우, 이쁘네. 아, 이쁘네. 예니도 이쁜 척. <laughs> 이제 자러 갈까요?
네.
네, 자러 가세요. 안녕.
안녕. 아빠, 우리 양치질 했어요.